네, 이 종목 머선 일이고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 시장은 강보합권에서 빨간불을 잘 유지해주고 있는데요. 이러한 시장 속에서 어떤 종목들이 움직이고 있는지 저와 함께 살펴보시죠. 먼저 첫 번째 종목입니다. 첫 번째 종목은 기아차인데요. 이번에 2분기 깜짝 실적 전망에 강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2분기 영업이익이 컨센서스를 크게 상회할 것이라는 전망이 나왔는데요. 2분기 영업이익은 2조 2,474억 원으로 컨센서스를 29%가량 상회할 전망이라고 증권가는 분석했습니다. 이에 따라 기대감이 많이 몰리면서 오늘 주가의 흐름도 견조한 모습을 나타내고 있는데요. 현재 구간에서는 3% 넘게 오름세 유지하면서 주가는 79,200원 지나가고 있습니다. 네, 두 번째 종목 살펴보겠습니다. 두 번째 종목은 SK바이오사이언스입니다. 요즘에 계속해서 이 코로나가 재확산세를 나타내고 있고 또 신규 확진자의 수도 증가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여기에 SK바이오사이언스가 이번에 올 하반기 BA5 등 하위 변이를 포함한 오미크론에 대응할 추가 백신 개발에 나선다는 소식에 투자자들의 관심이 많이 몰리고 있습니다. 지난 8일 SK바이오사이언스가 오미크론에 대한 신규 백신 개발에 들어갈 계획이라고 보도한 바 있는데요. 이 오미크론 바이러스에 대한 백신 개발 소식에 현재 주가도 7% 넘게 상승세 유지하고 있고요. 주가는 15만 원까지 올라섰습니다. 네, 다음 종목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다음 종목은 대원화성인데요. 이 애플과 리비안의 전기차 동맹 소식이 전해져 오면서 관심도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팀쿡 애플 최고 경영자가 리비안의 전기 픽업 트럭인 R1T를 빌려 타는 모습이 포착돼서 관심을 끄는 가운데 국내에서는 이 관련주들이 상승세를 나타내고 있는데요. 현재 애플이 전기차를 개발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기 때문에 팀쿡이 리비안의 전기차를 빌려 탄 것이 동맹 기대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대원화성 같은 경우에는 리비안과 또 여러 전기차에 이런 합성 피혁을 제공하는 업체로서 관련주로 분류가 되고 있는데요. 오늘도 기대감을 많이 받으면서 현재 구간에서는 상한가까지 달성했습니다. 30% 급등세 연출하면서 주가는 3,185원 기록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 종목 살펴보겠습니다. 에스디바이오센서인데요. 최근 시장에서는 진단키트 관련주들도 함께 부각받고 있는 가운데 오늘 에스디바이오센서는 인수합병 소식에 또 상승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미국 기업인 메리디언 바이오사이언스 인수합병을 통해서 앞으로 더 성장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고요. 이에 신한금융투자는 목표 주가를 65,000원으로 또 투자 의견은 매수로 유지했습니다. 앞으로의 전망에 대한 기대감이 실리면서 현재 구간에서도 10% 넘는 급등세를 나타내고 있고요. 48,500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네, 다음은 지니뮤직입니다. 이 드라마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의 시청률이 수직으로 상승하면서 관련주들의 주가도 일제히 상승하고 있는데요. 넷플릭스에서까지 흥행 소식을 전해오면서 이 관련주들이 모두 들썩이고 있습니다. 이 공동 제작사인 스튜디오 지니가 지분을 36% 보유하고 있는 이 지니뮤직도 함께 관련주로 분류되면서 현재 구간에서도 6%대 상승세 나타내고 있고요. 4,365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 종목 살펴보겠습니다. 마지막 종목은 신진에스엠입니다. 최근에 무상증자 관련 테마주들이 많이 오르고 있는데 이번에 신진에스엠의 경우에는 이 무상증자를 검토한다는 소식을 전해왔습니다. 이에 따라 오늘도 투자자들의 관심이 많이 몰리고 있는 상황인데요. 신진에스엠 측은 지난 8일 무상증자를 검토 중이지만 현재까지 확정된 사항은 없다고 공시를 했습니다. 하지만 추후 1개월 이내 또는 확정되는 즉시 공시하겠다고 전했는데 오늘 이러한 소식에 힘을 입으면서 주가의 탄력도 굉장히 높습니다. 17%대 상승률 기록하면서 주가는 11,800원 가리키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 장 초반부터 투자자들의 관심을 받는 6가지 종목들 살펴봤고요. 지금까지 머선 일이고 시간이었습니다.